저의 고민을 해결해주시는 열 분께 견과류 선물 세트를 무료로 드릴게요. 고정 댓글에 참여 방법이 있으니 저의 고민을 보신 뒤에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저는 지금 이월에 신제품을 출시하려고 해요. 견과류를 적절한 온도에서 데치고 저온에서 긴 시간 바삭하게 구운 제품인데요. 이걸 전처리 견과류라고 불렀어요. 그러던 중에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고객님들께서 전처리라는 단어를 잘 모르시는 거예요. 마침 친한 친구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래, 너가 무슨 말 하는지는 알겠는데 전처리라는 단어 말고 없어? 좀 생소해. 너가 아무리 전처리 아몬드라고 해도 그게 뭐임? 이렇게 돼버린다고. 와, 정말 사람 생각 다 다르다고. 이 사실을 출시하기 전에 알아서 천만 다행이에요. 저는 식품을 전공하기도 했고 계속 견과류 장사를 한 터라 전처리라는 단어가 굉장히 익숙하거든요. 미처 이렇게 생소하실 거라는 생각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지혜를 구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선생님, 전처리라는 단어 아세요? 어? 그게 뭐예요? 저의 상황을 설명드렸어요. 아, 가벼운 이불을 깃털 이불이라고 부르고 쫀득한 이불을 치즈 이불이라고 부르는 그런 딱 와닿는 단어를 찾아야 할 것 같네요. 가볍게 쳐도 멀리 가는 골프샷. 여기서 이 멀리 간다를 무엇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음, 멀리 간다? 갑자기 멍한데요? 그쵸. 이게 처음엔 좀 어려워요. 정답은 미사일이에요. 다른 단어가 있겠지만 미사일이라고 하면은 이 멀리 간다가 상상이 돼서 멀리 갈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바로 오게 됩니다. 와, 대박. 별말 안 해도 딱 느낌이 오는 그 단어를 찾아야겠네요. 그렇죠. 더러운 걸 깨끗하게 만든 아몬드. 정말 깔끔한 맛이 나는 그런 견과류를 무엇이라 불러야 와닿을지 찾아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 와, 이거구나. 이 말을 딱 쳤습니다. 세척을 해서 깔끔한 맛을 냈다는 점을 부각할 수 있는 이 맛깔나는 단어가 없을까? 음, 세탁? 세탁 견과 좀 웃기잖아요. <laughs> Fresh? Fresh 견과 좀 이렇게 뭐 세탁보단 낫긴 한데 딱, 딱 와닿진 않는데. 어, 그래서 제가 공모전을 열고자 합니다. 세척을 해서 깨끗해졌다, 깔끔해졌다를 표현할 수 있는 명사를 찾아요. 땡땡땡 견과. 마치 멀리 가는 골프샷이 미사일 골프샷, 가벼운 이불을 깃털 이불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저희의 이 신제품을 딱 표현해줄 명사를 찾아요. 상품은 총 열 분 프리미엄 선물 세트를 보내드립니다. 참여 방법이 너무 간단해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